너... 양팔이 부러졌다고! 괜찮아! 홀 100%! 미드리아! 트로이트스매왜 그러냐! 아까보약잖아 차아 괜찮아. 괜찮아. 이 뒤로는 절대 보내지 않을 테니까 살려, 살려. 이 꼬맹이 자식이 최고잖아. 시, 시. 식... 식... 경계를 넘어가는 자! 미안해, 엄마! 엄마, 미안해! 올바이트! 올바이트! 뒤으어져라 뭐야? 물? 저... 나중에... 어? 넌 나중에 죽여줄테니까 기다 어? 한눈판 사이에... 죽이게... 잠만... 파워가 올라갔잖아... 냅둘 것 같냐!!! 원포 올! 100만 퍼센트! 엘라웨어! 디트로이트! 어째서? 코타, 너의 엄마 아빠인 워터스는 확실히 널 남기고 가버렸어. 하지만 그 덕분에 지켜진 목숨이 확실히 있어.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. 너도 언젠가 분명 만날 거야. 그렇다면 알아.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! 목숨을 걸고서 너를 구하는 너의 너의 나의... 너의 히어로